얘들아 안녕. 법인 설립할 때 발기 설립하는 미남이 형이야. 오늘은 형이 실제로 헌팅 술집에서 어떻게 술게임으로 원나잇 하는지 필드 레포트 썰을 풀어줄 거야. 저번 시간에 술자리 게임으로 원나잇 하는 원리와 이론을 설명해줬으니까 저번 영상 시청 못한 애들은 술게임의 정석 영상 보고 오면 돼. 합석 이후에 형이 알려준 술자리 게임 스킬을 쓰면서 물 흐르듯이 홀딩이 진행되면 좋겠지만 항상 형이 얘기했듯이 픽업에는 변수가 많아서
물 흐르듯이 해야 되는데 왜 겨드랑이에서 물이 흐르지?
라는 생각하면서 또 털리고 돌아올 게 뻔하기 때문에 형이 이렇게 실전 예시를 다뤄주는 거야 얘들아. 자, 이번 필레는 형이 헌팅 술집에서 수강생을 데리고 코칭했던 에피소드야. 형은 빠르게 강간 체크리스트를 활용한 어프로치로 여자 두 명과 합석을 했지. 그리고 형 수강생까지도 자연스럽게 자리에 불렀는데 여기서부터 여자들의 표정이 바로 썩기 시작했어. 왜냐하면 형은 픽업 초고수라 여자애들을 빵빵 터트리면서 분위기를 조율할 수 있지만 수강생은 형에 비해 여자들한테 첫인상에서 호감을 얻기 어렵기 때문에 이런 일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편이야. 이런 상황에서는 여자들은 당연히 형 수강생한테 먼저 말 걸지도 않고 표정은 곱등이 보는 표정으로 굳어서 아 좀 갔으면 좋겠는데 라는 침묵 시위를 하게 된다고. 이게 현실이라고 얘들아. 웬만큼 헌팅에 도같은 사람이 아니라면 여자 눈치 보면서 쫄아서 아무 말도 못하거나 그 와중에 삐져서 구소련 냉전시대 기싸움 하면서 자리를 파토 낸다고. 이런 상황에선 형이 뭐라고 했지? 여자의 반응이 없거나 대화에 참여하지 않을 때는 술자리 게임으로 자리 분위기를 즐겁게 만들라고 했잖아. 근데 여기에서 변수는 여자애들이 너희의 친구를 너무 마음에 안 들어해서 아예 겸상조차 안 하려는 초반 거부 반응이야. 이러면 술자리 게임을 제의하더라도 여자애들이 귀등으로도 안 듣고 없던 남친을 들먹일 수 있어. 한 가지 팁을 주자면 우선 너희는 윙한테 초반 인사 예절 교육을 먼저 시켜놓는 게 좋아. 무슨 말이냐면 윙이 너가 잡아놓은 메이드에 합류할 때 무조건 여자한테 웃는 얼굴로 예의 바르게 인사하는 것부터 시키는 거야. 이게 왜 중요하냐면 최소한 별로면 웃는 인상으로 착해 보이는 게 그나마 낫기 때문이야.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 라는 속담도 우리 선조들이 조선시대 오일장에서 소머리국밥 먹으면서 이 대이 메이드 할 때 웃으면서 합석하면 성공률이 올라가서 만들어진 속담이라고 얘들아. 그리고 우리는 술자리 게임으로 첫인상 이미지 게임을 할 거잖아. 그래서 웃는 인상이면 게임에서도 유리해. 근데 너희는 대부분 초반에 긴장해서 표정은 굳어있고 언청이처럼 말 못할 게 뻔하기 때문에 웃기라도 해서 여자들이 아 이 남자 그래도 웃상이라 착해 보이긴 하네 라는 생각이 들게 해야 돼. 이병헌의 재패니스 춤사위처럼 억지로라도 웃어야 된다고 얘들아. 자, 형은 당연히 청학동 훈장님보다 엄격한 예절 교육을 시켜놓기 때문에 수강생은 자리에 오자마자 반갑게 웃으면서 구십 도 인사로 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라고 하면서 빛의 속도로 자리에 앉았지. 이것도 저번 영상에서 말해준 팁인데 여자 테이블에 바로 앉지 않고 잡상인처럼 서있으면 여자가 아 근데 저희 온 지 얼마 안 돼서요 라는 핑계대는 시간을 벌어주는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런 말이 나오기 전에 무조건 바로 앉는 게 좋아. 이제 본격적으로 이 대이로 플레이가 시작됐어. 당연히 여자들은 형 수강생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상태였고 당연히 수강생은 로봇 청소기처럼 대화 문턱에 박치기만 하고 있었어. 긴장했다는 거지. 자, 형은 우선 수강생도 대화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수강생을 띄워주기 시작했어.
예를 들어 솔직히 초반에는 내 이미지가 좋아 보일 수 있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내 친구를 더 좋게 보더라. 지금은 너희가 내 친구 예상보다 더 예쁘니까 긴장한 것 같은데 내 친구가 긴장 풀리면 나보다 훨씬 재밌다 정도로 얘기하면서 형 수강생한테는 친구야, 너가 예쁘신 여성분들 앞에 놔두고 콧구멍만 벌렁거리고 있으면 어떻게 하느냐. 머릿속으로는 벌써 혼인신고하고 애 두 명 낳아서 화목한 가정을 꾸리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려면 지금부터 정신 차리고 잘해야 된다 라고 얘기하면서 은근슬쩍 수강생 커플을 묶어줬지. 그리고 형은 여자애들에게 아까 내 친구 첫인상 너무 좋지 않았냐 라는 질문을 던졌지. 이렇게 되면 여자는 당연히 응, 첫인상 좋았어 라는 답밖에 할 수 없어. 여자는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 착해 보이려는 심리가 있어서 일단 예의상이라도 이런 식의 대답을 할 수밖에 없다고. 물론 칭찬거리가 없는 남자한테 의례하는 말일 수도 있지만 말 없는 여자를 일단 대화에 참여하게 하는데 목적이 있는 거야. 차근차근 여자를 대화에 유인해서 분위기를 띄우는 거라고. 개쩔지? 형이 초반에 인사 예절 교육을 미리 해놓으라는 게 이런 빌드업 때문이야 얘들아. 오자마자 긴장하고 표정 굳어서 오류난 로봇 청소기 되고 있으면 시알리스도 안 먹힌다고. 차라리 이럴 땐 여자애들한테 구십 도 인사라도 하는 게 훨씬 나아. 구십 도 인사하라고 했다고 신세계 이경영 장례식처럼 골드문 바이브로 하지 말고 신라호텔 웨이터처럼 부드럽게 해라 얘들아. 형은 이 첫인상 빌드업을 이용해서 우리가 너희를 재밌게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못해줘서 너희가 약간 화가 난 것 같다. 너희가 분조장 오기 전에 내가 대학 엠티 조장 스타일로 게임 리드 할 테니까 신상 게임 한번 하자 라고 얘기했고, 첫인상 얘기하니까 갑자기 각자 첫인상도 궁금하다 라고 말하면서 바로 첫인상 이미지 게임 하자고 했지. 여기에서 여자애들이 아니 이게 무슨 신상이야? 라고 따지면 남자가 신상이라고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넘어가라고 얘기했다 얘들아. 첫인상 게임에서는 질문 빌드업이 중요한데 여자애들은 지금 형한테 어느 정도 관심은 있지만 수강생은 애초에 여자애들이 크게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상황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형이 수강생을 띄워주지 않으면 여자애들은 친구를 거들떠도 안 볼 확률이 높아. 그래서 일단 형 수강생 파트너 위주로 게임을 진행해야 돼. 예를 들어 기분 좋을 만한 첫인상 질문을 하고 무조건 형의 수강생 파트너를 번갈아서 찍으면서 이렇게라도 수강생 파트너가 기분 좋아서 게임과 대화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덫을 놓는 거야. 그리고 완급 조절로 기분 나쁠 만한 짓궂은 질문을 놓고 셀프로 나를 찍으면서 내가 스스로 벌주 한 잔 마시면서 분위기를 띄웠지. 예를 들어서 이성한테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은 사람이라는 질문이 나왔을 때 형과 형 수강생은 바로 수강생 팟인 수진이를 찍어주고 첫인상이 바람둥이일 것 같은 사람의 경우에는 형이 셀프로 스스로를 지목하면서 분위기를 띄웠지. 만약 여기에서 여자애들이 형이 아닌 수강생을 지목해서 수강생이 벌주를 마셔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너희가 흑기사를 자처해서 소원권을 따면 돼. 예를 들어 아 이거 봐라, 나는 내가 마시고 싶어서 나를 지목했는데 친구가 걸렸네. 친구야, 내가 흑기사 해줄 테니까 내 소원 들어줘라 라고 수강생한테 얘기하고 벌주를 마셔준 뒤에 네가 잘 보이고 싶은 이성한테 안주 먹여줘라 정도로 소원권을 사용했지. 애초에 초보자들은 여자가 이쁘면 긴장해서 할 말도 못하게 되는데 형이 이렇게 소원 명분으로 떠먹여주면 대부분 마지 못하는 척 하게 되고 여자 입장에서도 딱히 거절할 명분이 없기 때문에 개이득이야. 그리고 기분 좋을 만한 질문을 수강생이나 수진이한테 몰아주다 보면 수진이 입장에서는 자기를 띄워주니까 기분 좋아지고 분위기가 좋아지면 형 수강생 입도 모터 풀리듯이 풀리게 되고, 그러면 여자애들 입장에서도 처음엔 형 수강생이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처음보다는 나아지고 있으니까 여자애들도 자연스럽게 형 수강생한테 먼저 질문을 던지거나 말을 걸면서 냉전 시대를 끝낼 수 있다고. 이런 흐름이 개쩌는 거야. 그리고 첫인상 게임을 하면서 여자들이 수강생을 지목하는지도 잘 봐줘야 돼. 만약 수강생이 특정 여자한테 지목을 받는다면 서서히 호감이 생기고 있다라는 징후니까 이런 것도 놓치지 말라고.
좋아. 아주 좋아.
개꿀팁이지. 게임이 진행되면서 분위기는 점점 즐거운 분위기로 바뀌고 있었어. 그래서 형은 이제 누가 수강생에게 호감이 더 나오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이성적인 주제로 질문을 던졌지. 왜냐하면 꼭 여자들 중에 더 별로인 수진이가 형의 수강생이랑 엮어진다는 보장은 없기 때문이야. 그래서 여자애들 호감이 어디로 향하는지 확실히 파악하고 팟을 정하는 게 좋다고. 그리고 형이 저번에 얘기했잖아. 동성 지목 금지 조항을 추가해야 된다고. 형은 여자애들한테 이렇게 얘기했어. 이제 더 재밌는 게임을 위해 옵션 추가하자. 이제는 셀프 지목, 동성 지목은 금지다. 질문에 무조건 이성만 지목해야 되고 지목 못하면 마셔야 된다 라고 얘기했어. 대신 벌주는 약하게 타겠다라고 얘기했지. 여기서 중요한 팁은 벌주를 약하게 타는 건데, 여자가 호감이 크지 않는 상태에서 벌주가 세면 애초에 동성 지목 금지 제한을 거부할 수 있기 때문이야. 이 게임은 어떤 여자가 나한테 더 호감이 있는지 파악하고 자리를 남녀 커플로 앉을 것인지 파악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까지 신경 써야 돼. 그리고 벌주를 약하게 하면 너희가 여자들이 걸렸을 때 흑기사 해주기도 편해. 자, 이렇게 동성 지목 금지를 걸어놓고 마찬가지로 질문을 던졌지. 여기에선 대놓고 커플로 갈 수 있는 질문으로 들어가야 돼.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썸 타보고 싶은 사람, 나중에 같이 한 잔 더 하고 싶은 사람 정도로 던지면 돼. 여기에서 만약 여자애들이 지목을 못하고 머뭇거리는 느낌이라면 아, 아직은 너무 떨려서 내가 지목을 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우선 내가 한 잔 먹겠다라고 하고 셀프로 한 잔 마셔. 그리고 너희가 지목을 못했기 때문에 너희가 벌주 마셔야 되는데 내가 흑기사 해준 거다. 내 소원은 게임에 무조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거다. 어차피 술자리 게임에서 재밌자고 하는 건데 결혼할 거냐? 너무 진지하게 생각 안 해도 된다. 그리고 수강생한테 너는 이미 머릿속으로 결혼한 건 알지만 너무 티내지 마라 라는 식의 콜백 유머를 쓰면서 다시 분위기를 좋게 만들었어. 형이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런 식의 대놓고 호감을 끌어내는 질문을 하면 여자애들 성향에 따라 호감을 표현하면 모양 빠진다고 생각하고 관심 없는 척 하는 여자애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이런 식으로 형이 조율해주는 편이야. 여자애들이 극도로 소심해서 지목을 못할 것 같으면 모양새 빠지지 않게 질문에 그럴듯한 부인권을 주는 게 좋아. 예를 들어 무인도라면 이 세상에 종말이 와서 남자가 우리 둘밖에 없다면 진짜 어쩔 수 없이 우리 둘 중에 골라야 한다면 이라는 단서를 붙여서 여자가 어쩔 수 없이 찍는다라는 프레임으로 짜고 치는 고스톱을 쉽게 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 좋아. 이런 걸 알려주는 사람이 어디 있냐 얘들아. 이런 게 실전 경험이라고. 여기에서 만약에 수강생을 찍어주는 여자가 있으면 자연스럽게 엮어주면 되는데 당연히 현실은 그렇지 않았다 얘들아. 오히려 여자 두 명이 형을 찍는 상황이 나왔고 그래서 형이 직접 교통정리를 해줬어. 너희는 이런 경우 그냥 너희가 마음에 드는 여자를 한 명을 찍으면서 커플 분위기로 가면 되는데 형은 코칭이니까 오히려 상대적으로 단간이 덜 나오고 수강생이 어려워할 만한 여자를 찍어서 일부러 그 여자랑 커플이 되고 상대적으로 반응이 좋고 단간인 여자를 수강생이랑 엮어줬어. 이래서 형이 월드 클래스인 거야 얘들아. 너희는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그냥 마음에 드는 여자 지목하면 돼. 네 친구는 형 채널 안 보고 방구석 유튜브 헌팅 채널 구독한 죄로 좀 당해봐야 되겠지. 자, 형은 이 상황에서 수강생과 엮어주려는 여자애한테 이렇게 얘기했지. 지금 내 친구가 너를 계속 선택하는 건 누가 봐도 너한테 호감이 있어서다. 그래도 애가 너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이러는 것 같은데 알고 보면 더 괜찮은 애니까 너한테 잘 보일 수 있는 기회를 줘라. 얼마나 좋았으면 처음 보자마자 머릿속으로 너와 가정을 이뤘겠느냐. 만약 너가 내 친구가 마음에 안 들면 그건 전적으로 내 친구 탓이지만 그러면 너는 앞으로 이십 년 뒤에 아 그때 헌팅포차에서 만난 구십 도 인사 청학동 남자 나쁘지 않았는데 라고 다른 남자랑 결혼한 걸 후회하면서 갑자기 생각날 수가 있다. 일단 둘이 잘 어울리니까 내가 공증 서겠다 라는 식으로 여자애를 웃겨주면서 동시에 형 수강생이랑 둘이 커플 분위기로 자연스럽게 몰고 갔어. 그러면서 동시에 형파덱에도 관심을 주면서 자리를 바꿨지. 나도 지금 내 코가 석자라. 너 친구한테 잘 보여야 된다. 자리 바꿔서 내가 네 친구를 희라로 모실 수 있게 해달라. 나중에 넷이 잘 돼서 더블 데이트로 에버랜드의 추러스랑 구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라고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자리를 바꿨어. 여기에서는 여자의 방어 기제 때문에 자리 바꿔서 뭐 할 건데? 라는 C테스트가 나올 수도 있어. 이럴 땐 너희가 주눅 들지 말고 오히려 당돌하면서 떳떳하다는 느낌으로 대처하면 돼. 아니 잘 보이고 싶어서 그렇다. 지하철 옆자리에 앉는 할아버지한테 옆자리에 왜 앉으세요? 라고 하지는 않지 않냐. 정월 대보름에 모르는 사람과도 호두 까먹으면서 손잡고 강강수월래 하는데 우리는 심지어 아는 사이인데 기회를 달라 라고 하면 돼. 그리고 거부반응 보이는 여자를 가마꾼 빙의해서 에스코트 하면서 옮겨주면 여자들은 못 이기는 척 일어나서 옮기게 돼 있어. 항상 중요한 건 여자의 말이 아니라 행동을 봐야 돼. 자, 이렇게 남녀끼리 앉은 상태가 됐는데 중요한 건 이미 여자 둘이 형한테 호감이 있었기 때문에 형의 팟이 못된 여자는 강제로 수진이가 된다는 거야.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여자는 상황에 따라서 단간이 될 수 있고 수진이가 될 수도 있다고 얘들아. 미남 슈타인 형의 상대성 수진이 이론 꼭 기억해라. 형은 이런 부분까지 미리 예상해서 수강생을 디에이치브이 해주는 빌드업을 했기 때문에 수진력이 크진 않았어. 여기에서 형은 수진이가 행패를 부리기 전에 같이 앉은 기념으로 짠 하자고 제안하면서 술을 연거푸 들이키고 바로 커플 이구동성 하자고 얘기했어. 일반적인 남자들은 이렇게 앉았으니까 왕게임이나 산 넘어 산 하자고 제의할 텐데 이러면 여자애들 입장에서는 아니나 다를까 또 스킨십 게임하게 생겼네 라는 생각하면서 게임을 거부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어. 그래서 오히려 너희는 커플 이구동성이라는 게임이라는 포장지로 실제로는 스킨십 게임을 하는 거야. 이런 게 개쩌는 거야. 여자애들이 커플 이구동성이 뭐야? 라고 얘기했는데 게임 룰도 설명해줄 필요가 없어. 만약 너희도 몰라서 지금 머리를 긁적거리고 있으면 형은 진짜 화가 난다. 이전 영상 제발 복습 좀 하고 와. 거기 다 나와 있으니까. 형은 모르면 마시면서 배워야 된다 라고 얘기한 다음에 바로 소주 맥주 하나 둘 셋을 외쳤지. 여기에서 게임을 모르는 여자애들은 어버버 하게 되는데 형 수강생 팟도 마찬가지로 어버버 하다가 대답 타이밍을 놓치고 바로 벌주를 마시는 상황이 됐지. 형은 수강생한테 눈치를 줬고 수강생은 아 그럼 내가 당연히 마셔줘야지 라고 하면서 벌주를 원샷했어. 이건 팀플이기 때문에 수강생 팟이 틀리면 수강생이 마셔주는 자연스러운 상황이 나온다고. 지는 팀이 알아서 먹으면 되니까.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수강생이 자연스럽게 흑기사 소원권을 파트너한테 따게 되고 이걸 이용해서 스킨십을 자유자재로 하는 거야. 이런 명분으로 스킨십 하는 게 왕게임이나 산 넘어 산 따위보다 여자한테 어쩔 수 없는 명분을 주기 때문에 고급인 거야. 그리고 형은 이거 봐라, 애가 얼마나 너한테 잘 보이려고 이렇게 하느냐. 다른 남자였으면 진작에 너 마시는 거 곁눈질로 훔쳐만 보고 있었을 건데 얘 머릿속에서는 이미 둘째까지 낳았고 셋째 임신 중이라 술 못 마시게 하는 농담이고 내 친구처럼 이렇게 자상한 남자는 쉽게 찾을 수 없다. 빨리 유레카 신바따를 외쳐라 라는 식으로 커플 분위기를 형성시켰지. 자, 일단 수강생 커플은 게임에 졌으니까 약이 오를 거 아니야. 이기고 싶겠지. 이땐 게임에 동참시키기 위해서 도발을 시켜야 돼. 형은 수강생 커플한테 너희가 아무리 질문을 던져도 우리는 너무 잘 맞기 때문에 질 수가 없다 라고 얘기했어. 이게 또 하나의 팁인 게 실제로 서로 똑같은 답을 말해서 넘어가면 우리는 잘 맞아서 이긴 것 이라는 래포가 형성되고 만약에 답이 틀리더라도 말하자마자 바로 져버리는 그 상황이 개웃기기 때문에 분위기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얘들아. 너희가 방구석에서 봐도 분위기가 존나 화기애애할 거 아니야. 게임에서 지더라도 너희는 최수종 빙의해서 내가 널 잘 몰라서 미안하다, 이제부터 다이어리에 적어놓겠다 라고 얘기하거나 아니 나를 몰라도 너무 모르냐 서운하다 라고 장난을 치거나 너가 그걸 고를 줄 알았는데 나도 내 소신을 지키고 싶었다 라고 하면서 소신남 컨셉으로 내가 이렇게 소신 있으니까 절대 바람피지 않고 잘하겠다 라는 식으로 연인 분위기로 넘어가도 돼. 뭘 해도 형 손아귀에 다 있다고 얘들아. 자, 이런 식으로 커플 게임이 진행되면 래포는 자연스럽게 쌓이면서 즐거운 분위기는 계속 유지되겠지. 여기에서는 이제 수위를 올려야 될 것 아니야 얘들아. 대놓고 여자애들한테 우리 수위 높여서 할까? 라고 물어볼 필요가 없어 하면서 그냥 너희가 자연스럽게 수위를 높이기만 하면 돼. 형은 이럴 때 길이 굵기, 받는 것 해주는 것 등 저번 영상에서 얘기해줬던 단어들을 쓰는데 이때 갑자기 수위를 올리게 되면 상대방 커플이 당황해서 대답을 못하게 될 경우가 많아. 이럴 때 어차피 게임이기 때문에 너희가 대답을 못해서 진 거니까 빨리 벌주 먹어야 된다 라고 하면 벌주에 한눈이 팔리기 때문에 수위를 높인 걸 신경을 못 써. 이런 게 실전에서 써먹는 거라고 얘들아. 무지성 헌팅맨들은 그저 술게임으로 여자 술 많이 먹여서 스킨십 해보려고 하는데 항상 자연스러운 게 중요한 거야. 여자한테 수위 높은 게임 좀 하려고 허락 받으려고 하면 갑자기 유아기로 퇴행해서 모르는 척 하거나 수녀 빙의한다고 얘들아. 그걸 설득하려고 여자랑 백 분 토론하면 컨저링 수녀 발락되니까 조심해라. 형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섹슈얼한 주제로 술게임을 진행하면서 서로 답이 같을 땐 형팟이나 수강생 커플을 최대한 칭찬해주면서 엮어주고, 답이 틀렸을 때는 그럴 수도 있다라는 식으로 수종해주거나 동시에 여자를 섹슈얼하게 놀려주면서 분위기를 이끌어갔어. 섹슈얼하게 놀리는 걸 teasing이라고 하는데 이건 형이 추후에 따로 다뤄줄게. 이렇게 게임하면서 형은 자연스럽게 질문으로 성적인 텐션을 올리고 술을 대신 마셔주는 흑기사를 하면서 명분으로 팔짱, hug, 뽀뽀, 키스 순으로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진행했어. 같은 방식으로 수강생 커플도 키스하게 만들고 나서 술집에서 만난 가벼운 커플이 아니라 처음에는 삐걱거렸지만 결국 잘 어울리는 커플로 엮어준 다음 각자 바운스하고 동반으로 스무스하게 뜨밤을 보냈어. 얘들아, 픽업은 너희가 모르는 변수들이 훨씬 더 많아. 이런 변수는 방구석에서 머리로 생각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실전에서 개같이 굴러보면서 경험이 많아져야 통제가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형 영상만 보고 집에 있지 말고 무조건 나가서 경험을 쌓아봐. 그래야 세수대야 괜찮은 여자들이 네 주변에 생길 거라고. 다음 영상은 헌팅 술집에서 홀딩한 여자를 어떻게 바운스 할 것인가에 대해서 다뤄줄 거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존버하고 있어. 유튜브는 초보자 대상 콘텐츠고 픽업 무지랭이 대상으로 하는 빙산의 일각이니 형의 진가가 궁금하면 제네시스 커뮤니티 들어와서 구경해봐. 아직도 커뮤니티 가입 안 한 사람들은 무료니까 쫄지 말고 빨리 가입하고 영상 보고 궁금한 점 댓글 남겨주면 형이 답변 달아줄게. 수천 명의 수강생들 후기가 증명하는 일 세대 픽업아티스트 포럼이 더 궁금하고 여자가 끊임없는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남자라면 제네시스로 오면 돼. 너의 인생을 통째로 바꿔줄 테니까 어제보다 오늘 더 맛있어지자.